둥근 해가 떠오른다. 새해가 밝았다. 우리 선조들은 이야기했지. 새해는 꼭 치러야 하는 의식이 있다고. 그곳에 가면 원조 맛집처럼 긴 줄도 발견하기도 하고 말이야. 그리고 꼭 챙겨야 하는 필수 이템도 빼놓지 말라고. 그건 바로 목욕 바구니. 새해 목욕재계는 필수라고.
아우, 개운하구만. <laughs>
님, 혹시 까마귀 친구?
묵은 때를 벗기고 새 몸 새 마음으로 시작하려는 자 모두 울진으로 가라.
저기도 온천. 우와. 저기도 온천. 이야. 저기도 온천.
방심하지 마. 발 닿는 곳마다 온천인 울진 백암은 온천 특구 지역이다.
헐. 뒤에도 온천.
응답하라! 응답하라, 백암온천!
국민 남친을 꿈꿨던 기정이, 그건 정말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하지만 이거 하나는 확실하지. 자고로 국민이라는 타이틀이 붙는다는 건 그만큼 유명하고 국민이 사랑한다는 뜻. 1979년 무려 국민관광지로 지정된 유서 깊은 온천 특구 지역이 백암 온천 특구라는 말씀. 우리 집도 온천, 내 친구 집도 온천, 내 친구의 친구 집도 온천. 어머머, 그렇다. 웬만하면 다 온천이다.
여기도 온천.
저기도 온천!
여긴 정말 온천 천국이야.
온천 천국이야!
온천 천국, 그곳이 바로 백암이다. 대한민국 방방곡곡 오래된 유명지는 전설을 품고 있는 법.
나 꽃사슴 눈빛.
믿기지 않겠지만 맞아, 사슴이야.
꽃사슴.
난 포악한 사냥꾼. 이 못생긴 사슴 거기 서라!
아! 아!
아, 맞다. 아재 개그다. 이해해주라.
괜찮네. 에이. <laughs> 메롱 나 잡아봐라.
포악한 사냥꾼에 쫓기다 부상을 당한 사슴. 그 앞에 나타난 성수. 예상했겠지만 그게 바로 백암 온천수지. 백암 온천수를 만나 부상당한 사슴이 깨끗이 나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그랬다고 한다.
울진의 자랑인 온천이 배감으로 끝날까? 그럴 리는 없지.
날 물로 보지 마. <laughs>
그냥 물이 아니다. 뜨거운 물이 콸콸콸콸콸콸. 경상북도 1호 보양온천 덕구온천의 원탕을 찾아 산만리. 산을 오르고 또 오른다. 그리고 또 또 오른다. 아우 힘들어. 계속 오른다. 힘들면 앞발 아니 손이라도 이용해야지. 숨이 깔딱깔딱 넘어갈 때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할 때쯤 눈앞에 나타나는 성스러운 모습. 그렇다. 여기다.
원탕 왔다.
산을 찾아 온 산을 헤맨 심마니의 마음을 10분 이해할 수 있겠다. 해발 998m 응봉산 줄기와 국립공원의 품속에 다소곳이 안겨 우리를 반겨주는 거룩한 이름 원탕. 발만 담아봐도 아는 그 느낌. 아우, 이러지는 말자 우리.
100% 자연미, 순수 청정자연, 온천 대표 미녀인 나만큼 덕구 온천의 물도 순수하다구.
인공미는 저리 가라. 100%. 다른 말로 퓨어한 덕구 온천수라고. 다른 어떤 것도 용납치 않는다. 오로지 덕구 온천수만을 담아놓고 이제 기다린다. 아유 기다린다. 아유 밤새 기다린다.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발견하지. 어떤 불순물도 가라앉지 않은 순수한 덕구 온천수를.
성아씨, 목욕 후에는 누구나 좋아하는 빙그 바나나 우유. 짠! <laughs>
으이그, 칼카나마 알아천리.
무슨 천리요?
칼카나마 알아천리. 이 덕구 온천에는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얼마나 많은데요. 칼륨, 칼슘, 탄산, 철, 중탄산 나트륨까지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은 성분들이 많다고요.
어머머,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했구나. 덕구 온천이 품은 몸에 좋은 성분도 지금부터 외우라고. 약 알칼리성 온천수인 덕구 온천은 신경통, 류마티스, 근육통,
피부.
피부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울진을 찾게 되면 누구에게나 훈장처럼 주어지는 것이 있다. 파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곱디고 온 피부. 와우, 정말 눈이 부신다. 오늘만큼은 마음껏 자랑하라고. 그리고 또 하나, 쪼글쪼글해진 손. 하지만 피로도 싹 풀리고 힐링을 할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울진이다.